어, 갔다 갔다. 천천히 천천히. 전세사기 조심하고. 아, 야, 이씨. 오, 오, 야, 당황했다. 마지막만 조심해. 이거, 이거만 조심해. 어, 아, 끝났다. 아, 무공이네. 야, <laughs> 이씨. 이제 오늘부터가 그거거든요. 삼 단계. 좀 약간 난이도 쉬운 게 있으면은 그걸로 골라서 하자. 자, 투구 삼 단계는 어떻게 생겼나 봅시다. 투구 삼 단계는 요렇게 생겼고, 경갑 삼 단계는 아, 외곽이 있고, 상의는 아, 상의하면 안 되겠다. 이거 제가 봤을 때 상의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상의하면 안 되고, 하의, <laughs> 하의, 하의도 하지 말자. 장갑. 이거 내가 봤을 때 오늘 투구하고 견갑 합시다. 어, 투구하고 견갑 갈게. 아, 어차피 잠깐만 하나밖에 못, 두 개 할 수 있나? 상하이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직감적으로 깨달았어요. 일단 이번 주는 아니다라는 거. 아, 견장 갑시다. <laughs> 아, 근데 패가 안 좋은데? 적당히 맛만 보고 하려고요. 신비. 이거 선 만들면 안 되니까 이렇게 빼자. 와, 두 개 깨졌어? 강화. 벼락을 강화 때릴 필요는 없으니까. 와, 근데 다 별론데? 아, 어파가 이 각이 안 나오네. 아니요, 근데 이게 제가 하다 보니까 느낀 게 뭐냐면은 초파고를 안 쓰고 하는 게 그나마 재밌어요. 그러니까 초파고를 쓰면은 무슨 느낌이냐면은 자아가 없으니까 어 이게 왜 여기지라고 하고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초파고를 안 쓰고 하면은 시간은 오래 걸리는데 그나마 좀 재미는 있어요. 이 재미없는 컨텐츠 속에서 그나마 좀 재미를 맛볼 수 있다는 그런 거. 어. <laughs> 어차피 오십을 뚫어야 되네 지금. 이러면은 뭐 어차피 끝났으니까 일단은 얘는 좀 놔두고 어? 아, 머리 하겠습니다. 아, 어차피 오늘 골드 벌었으니까 조금 써도 되기는 해. 어, 패 좋다. 야, 패 너무 좋은데 이거? 아, 근데 이렇게 패 좋으면은 초파고 써야 되는데. <laughs> 페일부터 조금 보고 해봐야 되겠다. 아, 이게 왜 여기 나오냐? 신비? 신비는 딱히 필요 없는데.
와, 근데 이거 만약에 이거 세 개가 만들어진 다음에 하, 씨, 너무 도박인데? 이거는 초파해몽 좀 쓰겠습니다. 이거는 네, 요건 좀 쓸게요. <laughs> 아, 충격파를 그냥 여기다가 깔라고 하네. 어디에 세 개가 생길지 몰라. 어우, 야, 예쁘지는 않네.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신비가 나왔고 요거 갖다가 아, 이건 돈 낭비다. 하지 맙시다. 이거 초기화 받고 그냥 초파고 따라가겠습니다. 이번 주는 뭔가 느낌이 쎄한 게 골드 많이 빨아먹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대폭발 좋네요. 음, 용오름 교체하고 지진을 어디 깔라고 나올까? 지진을 아래다가. 오케이. 대폭발 이성을 여기다가 넣어서 강화를 먹고. 오, 축복이다. 벼락 갖다가 축복을 먹으라고 나오네. 그냥 한 턴 버는 느낌이네. 아, 근데 이거 너무 딱 그건데? 폭발. 오케이. 폭풍우 교체. 용오름을 여기다가. 어, 축복이다. 어파를 여기다가 깔아서 기회를 벌고 지우자야, 마인드가. 아, 오십 퍼센트네. 아, 이러면은 그냥 기회를 먹고 그냥 버린 느낌. 야, 그래도 헤일을 깔만한 곳은 찾았다. 맞네, 헤일이 여기네. 일단 네 개 다 뚫었고 추가 먹어주고. 아, 이거 이렇게 되면은 그냥 이성이구나. 이 이상으로 가져갈 수가 없네. 아, 일단 나쁘지는 않네. 다시 한번 해보자. 초파고의 말을 한번 들어봅시다. 얘는 이제 왜곡 타일이 안 생기니까. 파 이 단계 갔다가 다 지우고 대폭발을 여기다가. 와, 이거 다 깨지면 가능하겠다. 아, 잠깐만. 다 깨져도 안 돼? 아, 잠깐만. 삼. 이거 재배치를 이걸 먹고 간다는 건데 팔십오니까 에라 모르겠다. 해봅시다. 아, 어? 아, 잠깐만. 이거 뭔가 뭔가 뭔가인데? 아, 충격으로 아래 쓰고 헤일 갖다가 이걸 먹으라고? 그러면 요거 갖다가 이거 먹고, 어, 그 다음에 얘 헤일 갖다가 요거 때리면 된다는 거잖아, 이렇게. 어.
일단은 얘는 개같이 망했기 때문에 초기화 한번 때리겠습니다. 아, 또 분출이야? 뭐야? 축복이면은 와, 근데 뭘 해도 내려쳐 씨. 왔다, 킹기다. 왔어요, 왔어요. 뿜! 오? 가보자. 아, 정말. 아이씨, 야, 여기다가 두래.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맨날 보면 낙로의 벼락 정화만 나오고 있어. 아. 악연의 굴레를 여기서라도 좀 끊겠습니다. 다음 것 좀 하러 가자. 아, 많이 못 부셔도 괜찮아요. 축복 나왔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오, 좋아요. 아래 섬 안 만드는 쪽으로 가는 거 너무 좋습니다 지금. 와! 야, 미쳤다. 큰일 했다. 뿜! 합쳐지고 합쳐지고. 오! 야, 축복! 아니, 근데 심지어 안 부셨어. 초파고가 여기 하라고 나오는데요? 아. 아, 그래도 나와요? 아, 됐다. 아, 쫄았잖아. 아, 아, 씨. 아, 아, 너무 힘들다. 끝났다. 이번 주 끝. 이번 주 고문 끝났습니다. <laughs>